어, 요새 코로나 확진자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재활병원과 요양병원에서 확진자가 나오게 되면 어떤 식으로 대처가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전재활의 이지은입니다. 네, 벌써 코로나가 생긴 지 이 년이 넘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코로나 초창기 때와 지금과 병원에서 대처하는 것들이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살짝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 저희가 초창기 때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 만약에 코로나 환자가 병원에서 나오게 되면 바로 코호트 격리라는 걸 했었어요. 코호트 격리라는 건 건물 하나가 통째로 다 격리가 돼서 그 건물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어, 한 이 주 정도를 그 안에서 생활하고 그 후에 음성 판정을 받게 되면 나오게 되는, 그게 이제 코호트 격리라고 하는데요. 초창기 때는 단 한 명만 나왔어도 이게 병원이기 때문에 무조건 코호트 격리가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초창기 때는 언제 내가 병원에 <laughs> 격리당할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에 막 코호트 격리용 짐을 집에다가 따로 싸놓고 그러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격리가 되었을 때 이제 물건들을 막 챙기다 보면 잊어버리는 게 많을 수 있으니까 본인이 필요한 것은 본인이 미리 담아놓고 집에 준비해놓고 이런 경우들도 좀 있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좀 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때와는 다르게 그때는 뭐 백 명 이렇게 나올 때였고요. 지금은 하루에도 몇만 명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건소의 지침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선 출퇴근하는 직원들의 코로나 검사 횟수가 많이 달라졌어요. 그때 당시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피씨알 검사라고 해서 보건소에 검사를 제출해서 거기서 결과가 나오는, 비교적 자가키트보다는 좀 더 정확한 그런 검사 결과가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나왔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당시 피씨알 검사 할 때는 정말 이 코로 해가지고 여기 거의 목까지 찌르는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막 울면서 검사를 했었었고, 그게 이제 다음날 아침에 문자로 결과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음성 판정이 나온 걸 확인 후에 이제 출근을 하고 그렇게 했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굉장히 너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거의 매일매일 검사를 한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피씨알 검사를 하기는 어렵고 자가키트를 나눠줘서 자가키트를 매일매일 검사를 하고 또 일주일에 두세 번은 피씨알 검사를 하고, 거의 재활병원과 요양병원에 출퇴근을 하는 모든 직원들은 다 그런 식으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모두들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만나 뵙는 환자분들께서 대부분 모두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시고 고령의 어르신분들이시기 때문에 만약에 직원들 중에서 확진자가 나와버리게 되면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어, 권고사항이라고 하기보다는 사실상 거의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백신도 그래요. 저희가 처음에는 백신이 처음 나왔을 때는 아스트라제네카밖에 없었었고 그때는 이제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처음으로 맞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상 병원에 계신 거의 대부분의 직원분들이 이 차에서 삼 차까지 다 접종을 완료한 상태로 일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쩌다 보니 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확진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어느 병원에서 확진자가 나왔다 이런 얘기를 저희가 이제 건너 건너 듣게 되면 굉장히 놀라고 걱정이 많이 되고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지금은 사실상 주변에서 너무 많이 확진 환자가 나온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고, 그래서 병원마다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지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우선은 공통적으로 양성이 만약에 나오게 되는 경우에는 일단 치료실이 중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받고 있는 이 재활치료를 스탑을 하고 모든 전 직원과 환자분들을 다시 검사를 하겠죠. 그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그 최초에 나온 확진자만 자가격리를 하면 되지만, 만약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한 명, 두 명 나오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굉장히 병원에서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거의 한 열 명 정도가 나오면 코호트 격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도 병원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지금 거의 대부분 그렇게 진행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 병원도 병동이 있어요. 이렇게 몇 병동, 몇 병동, 몇 병동 이렇게 층별로 나누어져 있는데, 만약에 확진자가 두 명이 나왔는데 같은 병동에서 나왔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그 병동만 코호트 격리를 하고 나머지 병동은 그냥 운영하는 병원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병원에서 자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보건소의 지침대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만약에 이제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처음에는 음성이 나왔다가 재검을 했는데 양성이 뜨는 그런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 병원은 일단 아예 병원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확진이 되지 않는 음성이 확실한 환자분들은 모두 퇴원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집으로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집으로 가시고, 병원에 있을 수밖에 없는 몸 상태이신 분들은 다른 병원으로 전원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상치 못하게 갑작스럽게 병원을 옮기거나 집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보호자분들께서도 굉장히 많이 당황을 하시는데요. 이 코로나가 빠른 시일 안에 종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판단이 드신다면 보호자분들께서는 주변에 있는 다른 병원을 알아보신다든지 아니면 집으로 오셨을 때를 대비해서 여러 가지를 준비해 놓는 것이 좋으실 것 같아요. 갑작스럽게 많이 생기다 보면은 내가 가고 싶은 병원에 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몇 개의 병원들을 알아놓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 내가 다니는 <laughs> 병원이 아니면 내가 입원해 있는 병원이 코로나 전담 병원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주변에서도 있어서 굉장히 좀 놀랐었는데요. 그 이유는 굉장히 갑작스럽게 전담병원으로 결정이 되어서 이제 많은 직원분들이 업무가 많이 바뀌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치료사 선생님들도 이제 치료 업무를 하지 않고 코로나 담당 업무를 맡게 되는 그런 <laughs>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몇몇 선생님들은 코로나 업무를 잘 맡고 계시다가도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나, 아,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예 퇴사 요청을 하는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이게 한 번 정해지면 기한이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는 생각에 아마 그런 결정을 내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조금 미리 알고 계시면 병원에서 확진자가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가 될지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연차가 낮으신 치료사 선생님들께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뭐 취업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재활병원이나 요양병원에 입사를 하시게 되면은 조금 많은 것이 달라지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예전에는 그냥 일반인이고 뭐 학생이고 했기 때문에 잘 몰랐다면, 요양병원과 재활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치료사들은 정말 기저질환이 있으신 많은 고위험 환자분들을 매일매일 만나 뵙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더 주의 깊게 조심을 해야 하는 그런 입장이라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떠한 지침이 내려오더라도 항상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처음으로 우리에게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만큼 위험하고 조심해야 하는 환경에서 일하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되실 수 있지만 내가 만약에 내 담당 환자가 생기고 내가 걸림으로써 나의 담당 환자분들이 다 위험해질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시면서 아마 저절로 긴장을 하게 되실 것 같아요. 우리가 조금 더 방역에 철저하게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모두들 많이 지치셨고 힘드시죠? 아, 언제쯤이면 우리가 코로나가 종결돼서 마스크를 벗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을지 정말 기다려집니다. 저도 지금 식당이랑 카페를 안 간 지 벌써 몇 달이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가 확진이 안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좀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